KB차차차가 진단 내역을 책임지는 진단 중고차입니다. 차량 외관부터 인테리어까지 보여드릴게요. 타이어와 휠의 상태가 양호하네요. KB차차차 진단 중고차는 내외관 상품화가 완료되어 신차처럼 깨끗합니다. 다음은 차량의 후면과 트렁크 내부를 살펴볼까요? 트렁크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지금 영상에서처럼 차량 내관 전체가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결과 단순 수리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앞 좌석과 옵션들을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는 연평균 주행거리에 비해 짧은 편입니다. 화면처럼 다양한 안전편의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포함되어 있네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내비게이션 확인이 가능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후방 카메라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라 사용이 편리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으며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뒷좌석과 옵션들을 보여드릴게요.